유진아,
얘 뭐야?
너, 너 얘도 삐질 거야? 얘도 삐질 거냐고.
나 너한테 화가 나.
나한테 화가 나? 나한테. 근데 이름이 어떻게 돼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장미란입니다.
특기가 뭔데?
역도요.
역도. 누굴 들래? 날 들래? 뭐, 뭘, 뭘.
어.
미란아. 너 이게 다야? 이게 다야? 너 지금, 야, 유진아. 웃기지 않냐?
그리고 이, 이것 때문에 걔, 얘한테 안 그랬어?
어.
별거 아니잖아 이거.
유진이 이 정도야. 그치? 좀 연습해야겠지? 한 번 더? 한 번 더 그래, 한 번 더 들어봐.
에이.
미란아, 내가 이래서 너한테 반했던 것 같아. 유진아, 세긴 세다, 그지?
무서워 무서워.
무섭지? 생긴 것도 무서워. 점점. 자, 다음 조.